안녕하세요, 달콤토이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다른 숨은 그림 찾기. 스티커 한 매가 들어있어요. 캐릭터 소개: 로미 프린세스, 로열 티니핑, 스타 티니핑, 로미의 베스트 프렌드, 하트로즈 베이커리. 선 따라 그리기. 화살표부터 동그라미까지 다양한 모양의 선을 따라 그리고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브라이트 하트, 스타라이트, 글램스타, 루나샤인, 선 따라 그리기. 화살표부터 동그라미까지 다양한 모양의 선을 따라 그리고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하츄핑, 글로우 퍼플, 빛나핑, 플루트, 초롱핑, 별 머리핀, 반짝핑, 솜인형. 다른 스타 티니핑 찾기. 네 개의 그림 중 동작이 다른 스타 티니핑을 각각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나그네핑, 여기, 훌라핑, 여기, 우초핑, 여기, 유리핑, 여기. 같은 princess 찾기. 밤하늘의 별빛을 지키는 princess들이에요. 같은 princess끼리 선으로 이어보세요. 브라이트 하트, 스타라이트, 글램스타, 루나샤인. 같은 그림 찾기. 스타 티니핑들의 스타잼이 나란히 놓여 있어요. 보기와 같은 그림의 스타잼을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보기와 같은 스타잼. 여기 별 색깔이 달라요. 여기는 어, 여기 달이 달라요. 그럼 여기 두 번째 달, 여긴 크기가 달라요. 세 번째 여기 다르고 여긴 색깔이 달라요.
여기 색깔이 달라요. 숨은 물건 찾기. 여러 가지의 물건이 로미의 방에 숨겨져 있어요. 보기의 물건을 그림에서 모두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여기 리코더, 아이스크림, 여기 롤러, 선글라스, 마시멜로, 컵케이크, 레몬, 책, 사탕, 카드, 곰 젤리. 브라이트 하트 찾기. 보기와 같은 동작을 하고 있는 브라이트 하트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같은 동작을 하고 있는 브라이트 하트 여기, 또 여기 두 개 있었어요. 다른 그림 찾기. 왼쪽과 오른쪽의 그림을 비교하여 다른 곳을 각각 한 개씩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유리핑, 다른 곳, 여기. 뽀송핑, 다른 곳, 여기. 댄스핑, 다른 곳, 여기. 스타티니핑 소품 찾기. 스타티니핑들의 소품이 크리스탈 캐슬 곳곳에 숨겨져 있어요. 각각의 스타티니핑과 알맞은 소품을 찾아 선으로 이어보세요. 고고핑, 장난감 총, 나그네핑, 종이배, 루루핑, 통기타, 함께핑, 무지개 롤러, 고마핑, 꿀단지. 로열 티니핑 찾기. 로열 티니핑의 일부분을 보고 알맞은 그림자를 찾아 선으로 이어보세요. 하츄핑, 빛나핑, 초롱핑, 반짝핑. 다른 그림 찾기. 여우핑의 소품인 모래시계와 아롱핑의 소품인 틈북이에요. 양쪽의 그림을 비교하여 다른 곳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다른 곳, 세 곳. 여기, 색깔, 줄. 하나, 둘, 셋. 별, 색깔, 무늬, 여기. 하나, 둘, 셋.
같은 그룹 만들기. 보기와 같은 그룹이 되도록 빈 곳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보기, 깡총 훌라 딩동 고마. 깡총. 보기에 댄스 르르 고고 뽀송. 뽀송. 같은 소품 찾기. 아기자기 여성스러운 전시의 티니핑 뿌초핑의 스티커북이에요. 보기와 같은 스티커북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정답은 두 개예요. 여기는 색상이 달라요. 여기는, 어, 여긴 같아요. 여기도 색상이 달라요. 또 색상이 다르고 여기는 별이 두 개씩 있어요. 여기도 색상이 다르고 여기도 색깔, 여기도 색상이 또 여기가 다르고 여긴 여기, 여긴 여긴 여기가 달라요. 하나, 둘. 다른 그림 찾기. 브라이트하트와 하츄핑이 만났어요. 양쪽의 그림을 비교하여 다른 곳을 동그라미 해보세요. 다른 곳 다섯 곳. 하츄핑, 여기, 여기, 별. 마지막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케이크 만들기. 이안이 맛있는 딸기 케이크를 만들려고 해요. 스티커를 붙여 보기처럼 딸기 케이크를 꾸며주세요. 순서대로 길 찾기. 스타라이트가 빛나핑을 만나러 가요. 보기의 순서를 따라 출발부터 도착까지 가보세요. 네, 음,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가야 돼요. 둘, 여기서 여기로. 하나, 둘, 셋, 도착. 다른 스타티니핑 찾기. 스타티니핑들이 구름나라에서 신나게 놀고 있어요. 위와 아래 그림을 비교하여 동작이 다른 스타티니핑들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나눔핑, 어, 동작이 달라요. 댄스핑, 몰래핑, 나그네핑, 동작이 달라요. 다롱핑, 어, 다롱핑도 달라요. 부초핑, 고고핑. 하나, 둘, 셋. 숨은 그림 찾기. 스타 티니핑들이 여기저기 곳곳에 소품을 꼭꼭 숨겨두었어요. 보기에 소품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여기 유모차, 여기 통기타, 유리보석함, 여기 플루트, 여기 스티커북, 모래시계, 미로놀이. 출발부터 도착까지 길을 따라 미로를 빠져나간 뒤 나그네핑과 나눔핑을 예쁘게 색칠해보세요. 출발! 어, 이쪽으로 가면은 안 되고 이쪽으로 갈게요. 도착! 같은 소품 찾기. 로열 티니핑들의 귀여운 소품이에요. 보기와 똑같은 모양의 소품을 각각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글로우 퍼플, 여기, 플루트, 여기, 별 머리핀, 여기, 솜인형, 여기. 맛있는 도넛 찾기. 상자 속에 있는 도넛과 똑같은 모양의 도넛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노랑, 분홍, 여기, 초콜릿, 여기, 비트, 여기, 파랑, 하양, 여기, 여기. 초롱핑 찾기. 활발하고 자신감이 넘치는 소망이 티니핑 초롱핑이에요. 보기와 같은 동작의 초롱핑을 각각 찾아 네모에 알맞은 수를 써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여기 하나, 둘, 여기, 셋, 마지막, 음, 하나. 숨은 그림 찾기. 하트로즈 베이커리에는 맛있는 간식이 많아요. 보기에 있는 간식을 그림에서 모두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여기, 바나나, 귤, 여기, 케이크, 사탕, 수박 모양, 여기, 아이스크림, 하트, 체리, 마지막, 사탕. 규칙 찾기. 로미와 프린세스들의 리본이 규칙적으로 놓여 있어요. 규칙을 찾아 빈 곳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출발! 로미, 하츄, 빛나, 초롱, 반짝, 로미, 로미. 여기, 하츄, 빛나, 초롱, 반짝, 로미, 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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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츄, 빛나, 초롱, 반짝, 도착. 다른 그림 찾기. 글램스타 초롱핑이 만났어요. 양쪽의 그림을 비교하여 다른 곳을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다른 곳 다섯 곳. 여기 초롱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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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색칠놀이. 사랑과 배려가 넘치는 사랑의 티니핑 하츄핑이에요. 예쁘게 색칠해서 하츄핑을 완성하고 이름도 써보세요.
같은 그룹 찾기. 스타 티니핑들의 여러가지 스타잼이에요. 보기와 같은 그림이 모여있는 그룹을 모두 찾아보세요. 같은 그룹 여덟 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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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지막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누구일까요? 일부터 삼까지의 힌트를 읽고 알맞은 캐릭터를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일. 머리에 액세서리를 달고 있어요. 모두 다 달고 있어요. 이. 머리카락이 노란색이에요. 어? 손으로 하트를 만들었어요. 정답은 루나샤인. 다른 친구 찾기. 로미가 하트로즈 베이커리의 친구들을 초대했어요. 위아래 그림을 비교하여 동작이 다른 친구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이하는 포즈가 같아요. 메리루, 어, 포즈가 달라요. 로미, 마야, 마야도 포즈가 달라요. 데이먼, 두아, 타라, 타라도 포즈가 달라요. 메리루, 마야, 타라가 포즈가 달랐어요. 스타 티니핑 찾기. 일부분을 보고 알맞은 스타 티니핑을 찾아 선으로 이어보세요. 통기타, 루루핑, 머리, 블라핑, 종이배, 나그네핑, 곰, 고마핑, 헬멧, 딩동핑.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어요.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다른 숨은 그림 찾기 일 편 어떠셨나요? 다음에 올라올 이 편도 시청해주세요. 그럼 안녕! 달콤토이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